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돈입니다. 자, 오늘 2018년 2월 26일, 자, 오늘의 운동입니다. 다이어트 현재 16일 차고요. 주말에, 오늘 월요일이죠? 네, 그래서 주말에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체중이 일단 128kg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좀 많이 빠졌다가 다시 쪘다가 그래서 123kg까지 뺐는데 주말에 먹어서 125kg가 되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또 일주일 동안 열심히 운동을 할 건데, 오늘 우선 등 운동을 했습니다. 등 운동 한번 이제 다 같이 보도록 하죠. 일단 뭐 다이어트 16일 차인데 16일차 치고 상당히 진행 잘 되고 있어요. 예, 아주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운동 루틴입니다. 오늘의 운동은 자, 보시다시피 lat pulldown 4세트, 데드리프트 4세트, 바벨 row 5세트, 다시 lat pulldown 5세트, hammer row 5세트, wide parallel behind neck lat pulldown 4세트, reverse pec deck fly 4세트, straight arm pulldown 4세트, pullover 3세트 요렇게 했습니다. 오늘 좀 많이 한 것 같은데요. 4, 8, 13, 18, 23, 27, 30, 거의 40세트 가까이 했네요. 오늘 굉장히 등 운동 많이 했네요. 근데 오늘 좀 잘 먹었어요. 자, 한 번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하죠. 보면서. 왜 그 중간에 무게 올렸다가 마지막에 내리나요? 힘 빠졌으니까요. 무게 올리다가 힘 빠지면은 그 무게로 제대로 된 자극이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를 낮추고 차라리 하는 게 훨씬 더 낫다가 이런 거죠. 이름이 무슨 뜻인지 번역해서 적어달라고. 자, lat pulldown, lat. Lat이 뭐냐면은 우리 몸의 광배근입니다. 광배근을 영어로 lat이라 불러요. Pull, pull, down. 당기다, down, 아래로. 이런 거죠. Deadlift, deadlift. 죽음의 당기기. 하지만 오늘은 Romanian deadlift입니다. Romanian. 아, 우리 HDH.
배돈님 운동방송 초보자가 봐도 도움 되나요?
도움 되죠. 도움 되지. Romanian. 이 Romanian deadlift에 대한 정의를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요즘. 이거를 너무 제가 궁금하거든요. Romanian 사람이 만들었다. 왜 만들었는지, 뭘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지 이거를 제가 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초보자가 이 무게를 들라는 게 아니고 보면 도움이 된다는 거지. 어떤 운동을 하는지. 자, 우선은 lat pulldown 요거는 처음에 워밍업을 했는데 요건 패스하고요. 자, 처음에 Romanian deadlift 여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현재 지금 이거네요. 140kg로 5개 하는 거네요. 로마 시대 군인들 훈련법에서 나온. 그러니까 왜 이거를 Romanian deadlift를 왜 하는데? 난 그게 궁금해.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 그거 궁금하잖아. 땅에서 뽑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도 있는데 왜 하필 Romanian deadlift를 했냐는 거지. 뭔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아닐까요? 일단 140kg 했고요. 요거는 100kg입니다. 100kg 10개일 거예요 아마. 요 밑에 거. 자, 그래서 오늘은 100kg 했는데 상당히 좀 힘들었어요. 그래도 등에 자극은 잘 와서 좋았습니다. 데드할 때 요추 말린다는 게 정말로 궁금합니다. 요추 말린다는 거. 자, 지금 우리 빵댕이가 여기 있으면은 요 부분이 요추입니다. 요추. 한마디로 허리죠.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허리인데 이 허리가 이렇게 아치형이 안 되고 이렇게 굽으면은 요추가 말린다고 하는 거죠. 저도 살짝 그렇게 보이는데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이 후드 안에 벨트를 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좀 튀어나올 수 있는 거죠. 이 후드 안에 지금 벨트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딱 꼿꼿이 펴져야 되는데 이게 무게가 무겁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허리가 둥글게 말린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의자에 앉아 있으신 분들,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대부분 요추가 말려 있는 자세일걸요. 의자에 앉아 있을 때 전부 이렇게 앉아 있잖아. 이렇게 앉아 있죠. 여기 지금 요추 다 말려 있는 상태예요. 지금 허리 계속 안 좋아요. 약간 이런 느낌, 허리 꼿꼿하게 펴가지고 쉽게 말해서 나의 고환이 의자에 터치되게 그런 자세로 한번 앉아보세요. 그게 정확하게 올바른 자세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걸 해서 데드리프트. 누워있는데, 자, 누워있을 때도 쉬워요. 우리가 지금 침대에 누워있잖아요. 침대에 누워있으면 우리 배를 앞으로 쭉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허리 뒤쪽에 손바닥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뜹니다. 그러면 요추가 펴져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뭐지? 이것도 데드리프트인가? 아, 이것도 데드리프트. 아, 이게 100kg구나. 이게 100kg예요. 아까 140 했나 보다. 이거는 좀 무게가 가벼우니까 짧고 좀 약간 가동 범위를 구간 반복으로 했어요. 완전히 다 안 일어서고. 자, 이제 바벨 로우입니다. 바벨 로우. 오늘 했던 바벨 로우인데 요거는 지금 60kg인데 이건데 굉장히 저는 이때까지 했던 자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나 이 자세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거의 제 생각에는 이때까지 한 것 중에 100점 만점에 이거는 95점입니다. 저기 뒤에 서 있는 사람 몸 더 좋네. 저분 그랑프리야. physique 대회 나가서 그랑프리 딴 사람이야. 씨야. 나만 여기서 하고야. 무거워서 살짝 반동 주는 건가요? 네, 무거우면은 바벨 로우는 무거우면 반동이 들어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 요거는 100kg, 100kg 8개일 거예요. 무거우니까 다 못 당기겠더라고. 예. 이것도 아마 100kg. 네, 그렇죠. 오늘 좀 자세 연구를 하려고 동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보시면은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져요. 무게가 무거우니까. 아까 60kg랑 비교를 해보면 봐봐. 상체 각도도 그렇고 지금 상체 각도 보면 거의 45도잖아요. 반동도 좀 심하고. 이게 지금 100kg잖아. 반동도 심하죠. 근데 아까 60kg. 틀리지? 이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100kg로 그게 안 돼. 이거는 80kg. 80kg 10개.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돼지 같다. 그 다음 lat pulldown.
이거는 뭐 국민운동이죠. 헬스장에 이거 없으면은 다니지 마세요. 진짜. 없는 헬스장이 없을 거예요. 예, 이거 없는 헬스장 아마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케이. 다음 밑에 hammer row. 자, hammer row입니다. Hammer row. 이 머신은 저희 헬스장에 들어온 지 좀 이제 좀 뒤늦게 들어온 머신인데 상당히 좋아요. 자극이. 등 운동할 때 이거 거의 필수로 하는 편이죠. 이 형 상체 위주로만 조지는 것 같은데 운동하는 거 보면. 내일 하체입니다. 내일 하체 운동 보여드릴게요. 제발 커팅 좀 하세요. 알겠습니다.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좀 해주세요. 화이팅! 자, 똑같이 hammer row. 등 운동 lat pulldown하고 턱걸이 연습하고 있는데 광배 커질 수 있음. Lat pulldown만 해도 광배근에 자극 많이 가죠. 근데 저는 다양하게 하는 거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hammer row. 또 하네. 아, 영상 왜 이렇게 많이 찍냐 이 새끼. 극혐이네요. 아, 풍성한 렐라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요겁니다. Wide parallel behind neck lat pulldown. 자, 이거 쉽습니다. 왜 이름이 wide parallel behind neck pulldown이냐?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머신 자체가 lat pulldown machine이에요. 이 지금 하고 있는 머신이. 근데 wide, 넓은, parallel이 뭐냐? 평행. 이거를 parallel grip이라고 해요. 근데 parallel grip인데 넓게 잡았잖아. 그러면 wide parallel이야. 그리고 뭐야? Behind neck, 목 뒤로, behind 뒤, neck, 목. 목 뒤로 당기잖아. 그래서 wide parallel grip을 잡고 behind, 목 뒤로 lat pulldown 한다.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자극 부위는 저는 이 운동을 사실 잘 안, 처음 해봤는데, 제가 이제 방송하다 보니까 운동을 좀 다양하게 해봐야겠다고 해서 요즘 운동을 좀 다양성을 주고 있는 편이거든요. 자극 부위는 저는 여기 간다고 생각합니다. 이쪽에. 오늘 등 상부를 targeting으로 한다는 목적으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여기 겨드랑이 날개뼈 여기 대원근 부분, 여기 대원근이라고 하거든요. 이쪽에 근육이. 거기를 중심적으로 운동을 한다 했죠.
어깨 운동 아닌가요? Behind 어쩌고저쩌고. 그거는 이제 behind neck shoulder press. Behind neck shoulder press. 간단하잖아요. 이거랑 자세 똑같은데 위로 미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만세 만세 해가지고 바벨 미는 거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 목 뒤로 behind, 목 뒤로 바벨, 바벨을 잡, 바벨, 이게 바벨이거든요. 프레스 밀기. 이 사람 그거 아니야? 한국인 아니야? 이름이 감자천인데? 마, 장난치지 마라. 3대 몇이냐고, 이 새끼. 뒤에 아주머니 있으니까 가려주시고. 자, 이것도 제가 오늘 좀 개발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원래는 어깨 후면 운동인데, 그거를 궁뎅이를 뒤로 쪽 빼고 하니까 등에 자극이 오늘 졸라 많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원래는 저게 이제 딱 앉아가지고 팔로 딱 뻗어서 어깨 후면에 주는 운동인데, 이거를 방댕이를 뒤로 딱 빼가지고 하니까 등에 자극이 잘 오더라고요. 오늘 저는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이거 좀 자주 자주 하려고요. 요즘 이제 신박한 운동을 계속 찾고 있는데, 이거 저는 좋았어요. 이제 이거 해보세요 나중에. 이게 lat pulldown 하는 느낌이랑 솔직히 궤도는 똑같거든요. 봐봐. 여기서 빵댕이 뒤로 딱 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 이쪽으로 힘이 준단 말이야. 근데 우리 lat pulldown 방금 아까 그 머신 땡길 때 어떻게 했었어? 앉아서 이렇게 땡겼잖아. 여기서 아래로 땡겼잖아. 맞죠? 근데 봐봐. 이 부위를 딱 해가지고 회전. 똑같냐 안 똑같냐? 똑같지? 힘의 방향은 똑같아. 이래서 등에 자극이 올 수밖에 없어. 어? 진짜 이거 신기해. 이거 좋아, 좋다니까? 이거 좋아. 강추. 나는 이거 이제 자주 할 겁니다. 이게 진짜 유레카였어요, 오늘. 한 판 더 찍었죠.
하버드세요? 아닙니다. 저 머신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을 건데 이거는 좀 어느 정도 헬스장 가면 다 있어요. Pec deck fly라고, pec deck fly machine은 좀 그래도 괜찮은 센터 가면 다 있을걸요. 이거 진짜 좋았어요. 진짜로. 자, 마지막 운동입니다. Reverse pec deck fly 했고, arm pull down, straight arm pull down. 뱃살 살짝 가려주실게요. 요거는 이제 등 근육 움직이는 거 보이죠? 등 근육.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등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등 근육이 지금 보시면은 딱 해서 여기 지금 요 보이죠? 여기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세요. 여기 보일 거예요. 이렇게 요 라인이 있거든요. 요거 등 근육 딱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소룡 광배근, 요거를 동영상 자세히 보세요. 움직입니다. 맞죠? 착한 사람 눈에는 보입니다. 이 운동은 제가 사실 등 운동 할 때는 항상 맨날 하는 편이에요. 자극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마지막 pullover. 이거는 잘 안 하는 운동인데 역시 색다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도 이거 보셔야 될 부분은 어디냐면은 등 운동. 등 운동이니까 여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게 요렇게 움직이면서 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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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거예요. 맞죠? 딱 보이죠? 이것도 근데 이 운동은 사실 근데 비추천입니다. 가끔 하는 게 좋아요. 팔꿈치에 무리가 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가동 범위도 크게 안 나와서 방금 이거 전에 했던 운동 보시면은 이거 가동 범위 보세요. 이거 턱부터 배꼽까지 당기잖아요. 근데 지금 방금 이 운동은 보세요. 물론 턱 위로 올라가서 좋긴 좋아요. 가동 범위가 근데 틀리잖아요. 배꼽까지는커녕 이 중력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가동 범위가 저거밖에 안 되니까, 이거밖에 안 되니까. 근데 이것도 가끔 하면 좋아요. 바벨 로우 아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등 운동 끝났습니다. 오늘도 다이어트 열심히 했고요. 내일은 아마 체중이 좀 더 빠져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은 하체 운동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